인트로. 스팀 인지도 TOP 십. 당신은 몇 개 해봤나요? You played this? 십이 알디알이 십이 레드 데드 리뎀션 이 VR 게임이 아니라 영화. 구 위 지티에이 오 지티에이 오 VR 십 년째 살아있는 괴물. 팔 위 ARK 아크 서바이벌 VR 공룡을 길들이는 생존. 칠 위 엘든링 명장면 엘든 링 VR 고통. 육 위 발더스 게이트 삼 발더스 게이트 삼 VR 시간을 삼키는 RPG. 오 위 팔월 팔월 VR 요즘 입소문 폭발. 사 위 데이즈 곤 바이크 장면. 데이즈 곤 VR 감성 좀비 생존. 삼 위 레인보우 식스 시즈 레식 VR 전략 에프피에스의 교과서. 이 위 씨에스이 경기 장면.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 VR 에프피에스의 근본. 일 위 도타이 이 VR 스팀에서 제일 오래 살아남은 전설. 엔딩 몇 개나 해봤나요? 다음 편 예고. 다음 오래 플레이되는 게임 TOP 십.